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샬롬. 이십사 년 부자 프로젝트 첫날 우리 가족 모두 함께 사랑해 사랑해요 인사해 볼까요? 오늘은 말씀 이십삼 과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세요 예요. 영상을 보며 함께 예배드려요. 영상이 끝나면 가족 중 한 분 마침 기도해 주시고요. 주기도문송으로 가정예배 마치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사랑하는 마리아, 나와 결혼해 주겠소?
<laughs> 네, 좋아요. 사랑하는 당신과 결혼을 약속하겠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서로 사랑을 고백하며 결혼을 약속했어요. 그런데 요셉에게 걱정이 생겼어요. 마리아가 요셉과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임신하여 배가 점점 불러오고 있었어요.
어쩌면 좋지. 마리아가 결혼도 하기 전에 아기를 갖게 되다니. 난 마리아를 사랑하지만 결혼은 할 수 없을 것 같아. 아, 결혼하기도 전에 아이를 가진 마리아의 모습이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마리아가 큰 벌을 받게 될 텐데 어쩌면 좋지. 아휴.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예수는 모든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가 될 것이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려는 것이다.
어? 아니, 이럴 수가. 예수? 구원자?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우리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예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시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리아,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아기를 잘 지킵시다. <laughs>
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일에 저를 사용하시다니 정말 기뻐요. 마리아가 아기를 낳았어요. 구약 성경에 예언된 대로 하나님은 장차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안녕, 너무 소중한 아가야. 널 만나니 기뻐서 눈물이 나는구나.
마리아, 너무너무 애썼어요. <laughs>
적용! 세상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꼭 가족과 함께 나눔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외쳐보아요. 광고입니다. 예배 후 가족들과 하나님의 사랑을 나눈 찰칵 인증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안녕.